다이어트 전쟁!
준비됐나?
네, 물론이죠.
바우 오빠와 사장님의 사이가 나빠진 건 어제 일 때문이었어요.
아우, 사장님 제발 좀 치우면서 노세요.
지금 노는 거 아니다.
지금 노는 게 아니면 대체 뭐예요?
너희들 내보낼 프로그램 연구 중이란다.
그러니까 살이 찌는 거예요.
살이라니? 한참 바우야. 바우야, 내가 누구냐? 나 프린스라고, 프린스. 너 안 보이냐 이 배 왕자가? 이런 나한테 살이라니 말은 바로 해야지. 응?
이게 언제적 사실인데 지금은 왕자 복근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유, 보여줄 수도 없고. 그러는 넌 있냐?
전 젊으니까 만들면 되죠.
응, 쉽지 않을걸.
사장님도 했는데요, 뭐.
응? 야, 내가 이래 보여도?
네, 그래 보여요. 살찐 프린스 사장님. <laughs>
너 지금 날 무시한 거냐?
제가 언제요? <laughs>
응? 저게... 응? 응? 어허. 응. 내가 이래봬도 수영복 모델 제의도 들어왔단 말이다.
네? 수영복이요?
그렇다니까. 내가 무슨 말을.
에이, 설마 저런 거요?
그렇다니까.
에이, 설마요.
응? 아유, 피곤해. 이놈의 인기는 식을 줄을 모르는 인기 때문에 쉴 틈이 없어요, 쉴 틈이.
근데 연습생은 우린데 왜 사장님한테 제의가 들어왔을까나?
그야 내가 제일 잘생겼으니까. <laughs> 아, 어디 낀 여기, 지금 여기 있지.
예, 그런 게 어딨어요.
<laughs>
말도 안 돼. 그 몸으로 수영복 모델하면 동네 망신일거려?
내 몸? 응? 응? 발이 안 보이네. 응? 우와, 한 몸매 하는구만. <laughs>
어떻게 자기 입으로 저런 말을 할 수가. 우리 이렇게 말로만 따질 게 아니라 대결로 정해요.
뭘?
메인 모델 자리.
메인 모델?
네, 메인 모델 자리요.
내가 얻는 게 뭔데?
제가 지면 메인 모델 자리와 1년 청소 무료 이용권을 드리죠.
월급 없이?
그럼요, 물론이죠.
좋아, 천만 분의 일도 그럴 리는 없겠지만 내가 지면 너를 메인 모델로 해서 몽니, 야로, 모아 모두에게 촬영 기회를 주지.
네, 정말요? 우와, 신난다. 데뷔할 수 있는 기회다. 탄생 새로운 스타 바우. 우와, 내가 데뷔를 한다니.
어차피 내가 이기면 들키지 않겠지 뭐.
데뷔, 데뷔.
이렇게 된 거죠. 사실 바우 오빠 빼곤 다이어트가 필요한 사람은 없어요.
어렸을 때부터 끼가 많았어. 사람들이 모델하라고 했었거든.
모아는 말을 하느라, 야로는 이상한 무술 배우느라, 그리고 전 매일 밤 동물 구하느라 바쁘니까요.
아하, 이제 이 프린스의 다이어트를 도울 트레이너를 소개하지. 트레이너는 바로 이분!
으악! 저 사람은
응?
신마에!
30년간 다이어트만 연구한 신마예요? 저만 믿으세요?
저기요, 잠깐만요. 지난번에는 30년간 연기만 연구했다고 하지 않았나요?
어머, 누구세요? 그게 무슨 소리죠?
이상한데 정말?
자, 바우, 너의 트레이너는 누구지?
헤, 놀라지 마세요. 자, 바우의 트레이너를 소개하겠습니다.
어? 저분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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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우와, 할아버지!
여긴 또 언제 오신 거지?
<laughs> 보나마나 우리의 승리 대충 해도 되겠어. 어?
사장님, 그럴 순 없지요. 이 신마의 명예를 걸고 사장님의 몸매를 옛날에 그 튼튼하던 시절로 되돌리고야 말겠어요.
아이고, 신마애 씨, 아이 그냥 대충 하라고. 이봐요, 이봐요, 이것 좀 놔봐요. 그럴 필요 없다니까요.
아무리 몽니가 추천했다고 하지만 저 허약하고 힘없는 할아버지가 바오빠의 트레이너라니 졌구만 졌어.
그게 무슨 소리예요?
와, 할아버지 파이팅!
아이고, 고마워요, 몽니 아가씨.
그런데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할아버지?
나만 믿어요. 아이고, 어지러워. 아이고.
괜찮으세요?
아이고, 제주산 야생 다이어트 프로그램 첫 번째 단계는 몽니 아가씨 따라잡기예요.
그럼 가장 기본적인 달리기부터 해볼까?
달리기? 그건 너무 쉽잖아.
응, 아주 쉬워. 100m를 5초 만에 뛰는 거야.
에? 말도 안 돼. 사람이 그럴 수가 있다고?
히히히, 그렇다니까. 어때? 참 쉽지? 바우 오빠도 어서 다녀와.
와, 진짜, 진짜 5초밖에 안 걸렸어. 아니, 저거 달리는 거 맞아?
에이, 설마. 오빠, 안 뛰고 뭐해?
말 시키지 마. 나 지금 완전히 힘들어.
아,
참 대단하다, 대단해.
100m 달리는데 50초나 걸려? 걸어갔다 와도 이것보단 빠르겠다.
우리 몽니 아가씨 반의 반만큼이라도 할 수 없나요?
아, 그렇다면 이렇게 하는 건 어때? <laughs> 바오 오빠, 나 하는 거 잘 봐.
알았어.
나무 타기는 사람의 근육과 지구력을 키워주지요.
짜잔. 오빠, 나처럼 할 수 있겠지?
더 이상 못 올라가겠어. 내가 얼마나 올라온 거지? 할아버지 저 떨어져서 다치면 어떡해요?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살아.
아니, 남자가 어떻게 이 정도로 저질 체력일 수가 있어요?
그럼 할아버지가 어디 한번 해보세요.
아이고, 아가씨.
에이, 오빠, 우리 할아버지한테 왜 그래?
으이구.
바오 오빠, 그냥 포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오빠가 너무 저질 체력이잖아.
에?
오빤 운동 에너지가 적고 청소 에너지가 많으니까 그냥 사무실 청소나 하는 게 오빠한테 훨씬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안 돼!
안 돼!
난 트레이너로서의 자존심을 포기할 수 없어요.
나도 메인 모델 자리를 포기할 순 없어.
아이고 힘들어.
다음은 순발력 훈련입니다. 여기 개껌이 보이시죠? 가져오세요.
어?
생각보다 심각하군요.
내가 왜 이런 고생을? 거기다가 스위스 장인이 만든 운동복이 엉망이 되었다고요. 이것 좀 봐요.
자자, 이번에는 근육 운동으로 들어갈 거예요.
어? 아, 저기 신마에 좀 쉬었다 합시다. 내 팔뚝 봐요. 이 정도면 되잖아요.
그럴 순 없어요. 제 명예가 달린 일이니까요. 어서요, 어서요. 어서 잡으란 말입니다. 잡아보라고요.
아이고, 몰라요.
자자, 근육이 자라는 게 느껴지십니까요?
모른다고요. 몰라요. 아이고,
<laughs>
하나, 둘, 하나.
너무 재밌죠, 아가씨?
네, 너무 재밌어요.
완전 자동차 자동차.
아이고, 아이고.
할아버지 왜 이렇게 무거우신 거예요?
다 네가 약한 것이야.
나도 다 생각이 있다고요. 어디 그런 방법을. 아이, 그거 제 폰이에요, 집사 할아버지.
넌 어서 타이어나 끌어. 난 우리 삐삐링님 홈페이지나 방문해야지.
미소천사 삐삐링.
삐삐링님,
아유, 저렇게 해서 이길 수 있을까?
집사 할아버지를 믿어봐.
과연 그럴까?
이대로는 위험해. 질 때를 대비해야겠어. 여보세요? 모델 구하신다고요? 아, 예, 암요. 그렇고요 말고요. 아, 그런데 저기요. 혹시 수영복을 입어도 될까요? <laughs> 예, 좀 사정이 있어서. 아, 예, 감사합니다. 곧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네. <laughs>
승리는 우리 것입니다.
그것은 당연한 얘기죠. 진다는 것은 상상도 안 해봤지. 왜냐면 난 프린스니까.
무슨 말씀인지.
어? 아니, 할아버지 언제?
승리는 우리 몽니 아가씨 팀의 것인데 어찌.
사장님, 좀 빠지셨네요.
너야말로.
몽니, 정신 차려. 자, 그럼 이번 대결의 승자는 네, 이번 승자는 바우! 네, 바우 오빠는 프린스 사장님과 1g의 몸무게 차이로 이번 대결에 우승을 거머쥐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 감동적이야.
바우야.
할아버지, 우리가 해냈어요. 이겼어요.
30년간 다이어트만 연구해온 내가 실패라니.
우리가 드디어 모델로 데뷔할 수 있게 됐어.
다 바우 오빠 덕분에 우리도 수영복 모델을 할 수 있게 된 거야. 고마워.
고마워, 오빠.
<laughs> 사장님, 언제 출발하면 되는 거죠?
에? 그게.
설마 수영복 모델 시켜주신다는 거 거짓말은 아니죠?
거짓말이라니. 너희들 내가 언제 거짓말하는 거 본 적 있어? 에? <laughs> 녀석들, 이제 곧 촬영 시간이야.
우와!
그렇게 좋냐? 야로도 깨워라. 뭐 어쨌든 모델은 모델이니까.
네네, 발을 앞으로 좀 더 내밀고요.
감독님, 제 표정은 어때요?
아, 표정은 괜찮아요. 네네.
아, 이게 꿈이냐?
자, 좋습니다.
나 살아생전에 이런 날들도 오다니.
하나, 둘.
<laughs>
어려워.
야, 그만 놔라. 하루 골백번도 니 따라 서울 올라온 거 후회한다. 그까이 것마 고마 가뿌라.
안 된다. 내는 오빠야. 니 절대로 못 보낸다.
야, 연기 진짜 좋다.
그런데 우리 말이야, 오늘 연습은 없는 거야?
TV 드라마 보는 게 오늘의 연습이랬어.
보는 것만큼 좋은 연습이 없다. 방영하는 모든 드라마를 보며 연기 공부를 하도록 해라.
플라워 저놈은 분명 사장님이랑 동갑인데 어찌 저 나이에 고등학생으로 나오냐?
놈이라고 하지 마.
여기서 바로 관리의 중요함을 알 수 있지. 사장님은 어쩌다가 저렇게 망가진 꼴이 되셨는가 하는 거.
다시 말해봐.
어?
사장님이 뭐 어쨌다고?
그래, 세월 앞에 장사 있냐?
하긴 나 정도의 동안이 아니면 이겨낼 수 없지롱.
내가 와 네 시뻘건 거짓말에 속아붙는지 모르겠다. 네 때문에 이게 뭐고?
삐삐링을 울리지 마.
어?
사장님이 또 전기세를 안 내셨네.
아, 난 몽니한테 배운 비기가 있지.
정전됐을 때 밤눈 밝히기.
응. 눈에 불을 켜자.
그냥 촛불을 켜면 되지 뭐하러 힘을 빼나?
<laughs> 그래봐야 TV는 안 나와. 나의 삐삐링님.
어떻게 이렇게 매번 전기가 끊기냐고. 오빠, 사장님한테 전화 한번 해봐.
아, 잠깐만. 이번에 밀린 전기세는 그냥 우리가 내면 안 될까? 사장님 요즘 많이 힘드신 것 같던데.
애들 몰래 놀러 오니까 너무 좋다.
우리가 돈이 어딨어?
그래! 바오 오빠가 일하는 가게에서 다 같이 아르바이트 하는 건 어떨까? 그럼 전기세도 낼 수 있는 거잖아.
니들이 아르바이트를?
자, 다들 모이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저희 레스토랑에서 일하게 될 아르바이트생 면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몽니야, 자기소개서를 확실히 해서 사장님 마음에 들어야 돼. 알았지?
응.
저는 S대 영문과를 졸업하고 얼마 전에 아프리카로 어학연수를 다녀왔습니다. 영어 외에도 중국어, 일본어에 능통하여 한류 관광객들과 대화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우와, 대단하시네요. 우리 모아도 5개 국어에 능통한데 말이죠.
와, 이 오빠 정말 잘생겼다.
고마워요.
어? 아, I love you. 이힐리베디히. 주뜸. 아이시테루. 와이니. <laughs> 사랑합니다, 사장님. 저는 프린스 기획 최고의 엘리트, 미래 한류스타 모아라고 합니다. 저는 언어에만...
저는 부전공으로 심리학과 인체공학을 전공하여 손님들의 심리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서빙, 테이블 세팅 및 각종 서비스를 인체공학에 최적화된 진행이 가능하며 손님들의 성향, 행동, 패턴, 취향 등을 데이터베이스화하여 분석하기에 늘 최고의 서비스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저를 고용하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아니, 저런 인재가 왜 아르바이트를 구하지? 그냥 대기업에 취직하면 되는 거 아니야?
저는 국립예술대학교 무용과 휴학생입니다. 쿵후, 검도, 이종격투기, 발레, 피겨스케이팅을 할 수 있습니다.
오호라.
아, 저기 우리 야로는요, 액션스타 지망생이라 각종 무술의 달인이에요. 레스토랑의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야!
저 잠시 화장실에 좀.
어?
저는 어릴 때 러시아 발레 학교로 조기 유학을 다녀와서 어떤 상황에서도 넘어지지 않고 서빙을 해낼 수 있습니다.
아, 우와. 자, 그럼 내가 뽑은 아르바이트생은?
잠깐! 아직 면접을 다 본 게 아니잖아요, 사장님.
저는 몽니입니다.
네네, 그럼 자기소개를 해보세요.
몽니입니다.
아, 그래. 근데 그게 자기소개의 전부?
제 이름이 몽니라고요. 또 그리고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아르바이트생은 박스펙군과 여대생양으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세!
어?
저 사장님, 그럼 저와 어디 단둘이 가서 연봉 협상을 하는 게 어떠신가요? 일단은 5천에서 8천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사장님, 최저임금제와 4대 보험은 보장되는 거죠? 저희 삼촌이 노동 변호사신데.
그게...
네? 우리들이 합격이라고요?
아직 너희들을 완전히 고용한 것은 아니야. 오늘 하는 걸 봐서 매상이 오르면 고용해 주도록 하지.
어차피 계약직 파트타임 아르바이트잖아요. 정식 고용이 뭐예요?
그러니까 매상이 오르면 정식으로 계약직 파트타임 아르바이트로 고용한다고.
오늘따라 손님이 없네.
이러다가 오늘만 하고 일 못하게 되는 거 아니야?
안 돼! 나 돈 벌어야 돼!
손님이 없는데 어쩌라고.
우리가 직접 손님을 모으자. 그래도 우리는 명색이 스타가 될 사람들이잖아. 이 정도는 거뜬히 할 수 있어야지.
응?
아하, 냠냠냠 맛있다. 아하, 맛있는 몽니의 스테이크. 아하, 맛 좋은 몽니의 스파게티. 라면은 없을 말에 스파게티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스트레이트 말하는 거 아니야?
글쎄다.
<laughs>
더 이상 못하겠어.
체력이 떨어질 땐 몽니의 스테이크로 해결해요.
응? 쟤들은 프린스 애들 아니야?
홍보 행사나 뛰나 보죠.
오늘 저녁은 저기 가서 먹을까? 뭔진 몰라도 프린스의 애들이라면 무조건 방해해주겠다. 원망하려면 프린스를 원망하거라.
삐삐링이야, 삐삐링! 우리 가게에 삐삐링이 왔어. 최고급 요리를 만들도록 하거라.
유명인 손님이 왔으니 절대 문제가 없어야 되네.
네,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프린스 기획 최고의 엘리트인 제가 담당인데요, 뭐. 저는 이번 아르바이트를 위해서 홀서빙의 역사와 유래, 레스토랑의 기원, 웨이트리스가 갖춰야 할 덕목 등의 책을 12권이나 읽고 왔답니다.
그래, 잘 부탁하네.
자, 문제집을 풀어보고 틀린 문제를 다시 이렇게 오답노트에 정리도 잘했습니다. 잘했죠, 사장님? 어디 가셨지? 저기요, 손님.
아니, 너는 프린스 기획에...
손님 본인의 왼쪽에 있는 빵이 자기 빵인 거예요. 근데 오른쪽에 있는 빵을 드시는 실수를 하고 계십니다.
여기 크로아상 좀 더 갖다 줘.
안 됩니다, 손님. 죄송하지만 크로아상, 토스트, 브리오슈는 조식용 빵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저녁 식사에서 이를 요구하는 것은 실례가 될 수 있죠?
아침이든 저녁이든 이 삐삐링이 가져오라면 가져오는 거야. 왜? 방송, 영화, 음반계의 대세는 바로 나 삐삐링이니까.
대세든 뭐든 크로아상은...
야, 지금 제정신이야 너?
아, 이거 죄송합니다. 아르바이트생이 오늘이 첫날이라. <laughs>
레스토랑이 거지 같아요. 다른 데로 가요.
이왕 온 거 밥은 먹고 가자꾸나. 아르바이트생 교육 좀 제대로 시키세요.
네, 죄송합니다.
시시하네. 따로 방해 안 해도 저절로 해고될 분위기잖아. 음식 타박이라도 해야겠다. 저기요, 그리고 말인데.
이걸 요리라고 하는 거야? 사람이 먹는 거야? 돼지가 먹는 거야?
네?
주방장 좀 불러주세요.
그 스파게티 제가 만든 건데요.
뭐야? 초보가 만드는 거였어? 나 삐삐링이 먹는 저녁 식사는 일류 호텔 셰프 정도가 아니면 손댈 수 없는 걸 모릅니까?
네?
됐어요. 가보세요.
삐삐링이 여기서 밥을 먹고 있다.
야로, 여기 좀 닦아. 여기 있어요. 네. 거기 땅에 아이가 아이스크림을 떨어뜨렸어.
때는 깨끗이 해야죠. 깨끗이.
스테이크 2인분에 스파게티 2인분.
여기.
아, 손님! 이쪽으로 줄을 서셔야지.
오늘 회식은 식당을 잘못 골라서 망쳤어. 그치?
이런 싸구려 레스토랑 다시는 오지 말아요. 인테리어 구린 거 하며 음식부터 요리사까지 전부 최악이에요. 빨리 가요, 사장님.
삐삐리.
좀 더 괴롭혀주지.
아, 어떡해, 어떡해.
여보세요? 뭐? 컴퓨터가 고장이나?
컴퓨터가 갑자기 다 꺼져서 켜지지가 않아.
<clears throat> 야로야, 진정해. 천천히 복식 호흡을 해봐. 그래, 이제 서서히 컴퓨터를 다시 켜보는 거야.
어떻게 켜는 거야?
아유, 이 바보야. 색깔이 있는 큰 버튼을 누르면 돼.
색깔 있는 큰 버튼, 색깔 있는, 색깔 있는. 어? 여기 뭔가 큰 빨간 버튼이 있어.
빨간 버튼? 그건가 보네. 그거 꾹 눌러.
어?
어? 넌 뭐 하는 거야?
기획사에 물이 끊겨서 3일 동안 못했던 샤워하는 중이야. 아, 시원하다.
예. 죄송합니다, 사장님.
말이 필요 없고 너희 당장 해고야.
에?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해고라니요.
너도 해고야.
예? 아니, 15년이나 일하던 저를 자르시겠다고요?
오늘 손해본 것도 전부 변상해. 변상!
배고파. 어?
응?
응?